자, 이번에는 어떤 기술이냐면요. 원투 스트레이트를 지르는데 원투 스트레이트를 제가 상대방을 앞에다 놓고서는 앞에 있다 생각하고 앞으로 들어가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원투 스트레이트를 약간 사선 들어가서 이렇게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들어갈 때는 제 머리가 앞으로 있기 때문에 머리를 들어가면서 맞을 수 있는 것을 최대한 확률을 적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통 하냐면 복싱을 머리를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지릅니다. 이렇게 지르지 않고 약간 이런 기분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크로스를 집어넣을 때 상대방의 크로스도 제가 달 수 있기 때문에 머리를 빼고 이렇게 넣죠. 그래서 보통 원투 스트레이트를 이렇게 넣는 게 아니고 원투 스트레이트를 넣고 옆으로 빠져서 크로스를 지릅니다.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앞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먼저 공격을 하는 거죠. 공격을 먼저 해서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One, 그 다음에 two, 이렇게 그리는 거 다시 하겠습니다. One, two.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술은 처음부터 약간 옆으로 빠지는 거예요. 처음부터 옆으로 빠지기 때문에 왼손으로 이쪽으로 잽을 지르고 오른손은 더 앞으로 숙여주면서 크로스를 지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옆에서 봤을 때 상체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약간 앞으로 수그러져요. 그래서 one, two가 옆으로 빠지면서 하는 거는 이쪽으로 빠져서 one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two도 같이 빠지면서 이렇게 집어넣고 가능하다면 옆으로 서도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조금 빠른 동작으로 보여드리면 옆으로 빠지면서 하나, 둘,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으로 빠지면서 하나, 둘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이 방식이 한 번, 두 가지, 앞으로 가는 거, 옆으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옆으로 오른쪽으로 빠지는 것은 상대방이 주먹이 들어오는 것을 알고 어차피 이 잽 카운트에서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동작을 살려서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서 하나, 이 동작에서 하나 들어가서 어퍼컷을 치는 거죠. 이 동작은 한 템포를 줄이고 하는 거고요. 처음 동작 1번 동작은 내가 먼저 반응을 이끌어내는 거고요. 이 동작도 마찬가지고 처음부터 제가 반응을 이끌어내고 들어갑니다. 세 번째 이 동작은 제가 상대방 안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안으로 들어가면 맞을 수 있지만 상대방이 들어올 때 딱 들어가서 그때 딱 맞추는 거죠. 그러니까 타이밍이 주먹이 들어온다 생각하면 흠흠 이 정도로 돼야죠. 흠흠 이게 흠흠 이게 빠르지 않으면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반응 속도가 좋아야 되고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내가 먼저 공격을 하고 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반응을 이끌어내기 때문에 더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1번 기술을 선호를 합니다. 이렇게 주먹을 질러서 맞고 그 다음에 two 크로스로 얼굴을 빼고 이렇게 지르는 게 보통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1번 기술이죠. 자, 2번 기술, 3번 기술 소개했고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